삼 번 유형은 뛰어나고 유능한 인물이 되고 싶어 하죠. 삼 번 유형이 원하는 유능한 인물이 되고 또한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필요한 성장의 핵심 키워드가 왜 겸손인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삼 번 유형이 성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능력이죠. 삼 번 유형은 자신의 능력 개발에 관심이 많습니다. 능력 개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시다시피 지속적인 학습과 체계적인 연습이고, 능력 개발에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것은 나 지금 충분히 뛰어나다, 이만하면 됐지 않은 자만감입니다. 삼 번이 자신의 능력에 만족하고 능력 개발에 대한 관심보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것과 또 좋은 평가를 받는 것에 치중을 할 때 능력과 기술의 발전은 자연스럽게 멈추게 되죠. 계속 발전하고 싶고 더 뛰어나고 싶은 사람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 좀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면 편안한 삶을 추구하게 되고 개선하고 발전시킬 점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에니어그램 이론에서는 정말 뛰어난 삼 번만이 진정 겸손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삼 번에게 동기부여는 매우 중요하죠. 삼 번은 스스로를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목표 달성했을 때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고 스스로 자신을 격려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하죠. 삼 번은 동기를 높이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칭찬과 인정의 말을 듣고 싶어 하죠. 그래서 보통 수준의 삼 번은 자신의 성과를 밖으로 드러내고 좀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성숙되지 않을수록 어려움을 또 겪을수록 에고가 좀 강해지고 더 많은 인정과 빨리 인정받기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실제보다 좀 좋게 보이도록 포장하고, 아, 결과에 대해서 타인의 노력이나 지원보다 자신의 능력만으로 성공했다는 것을 좀 강조하죠. 내가 다 했어, 이런 태도입니다. 실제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인정받고 싶은 삼 번의 태도를, 어, 허영이라고 하는데, 이런 허영은 일시적 자아만족감을 가져오긴 하나 장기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협조를 얻지 못하고 성공을 지시하게 만들어 삼 번의 성공을 방해하는 요소로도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겸손함이죠. 나의 성공에 도움을 준 다른 사람의 기여와 또 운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태도는 계속 협조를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죠. 또한 겸손한 태도는 인기와 관심 그리고 찬양을 받는 인간관계가 아닌 진실하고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어, 심리적 만족감도 높아집니다.
인생에서 원하고 바라는 목표 달성은 나의 능력과 노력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운과 다른 사람의 지원과 지지가 함께 따라주어야 하죠. 겸손한 태도, 태도는 내가 목표 달성을 성공했을 때 인간관계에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 더 많이, 가장 많이 도움되는 것은 내가 어려워지거나 실패했을 때입니다. 겸손하지 않은 삼 번은 성공했을 때는 자신의 능력과 노력이 당연히 주목받고 빛이 나겠지만 실패했을 때는 지난번과 똑같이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운이나 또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실패했다는 것을 이해받지 못하고 나쁜 결과에 대해서 비난을 혼자 다 짊어져야 하죠. 겸손한 태도는 사실 매우 에너지 효율적인 태도입니다. 허영의 자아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은 사실 자아를 계속 밀어붙이고 긴장하게 만듦으로써 사실 에너지 소모가 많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태도는 장기적으로 에너지 효율적이고 마음을 안정을 시키죠. 의욕이 낮은 구분에게는 겸손이 동기부여에 전혀 도움이 안 되겠지만 삼 번처럼 열심히 살고 또 에고가 팽창하기 쉽고 동기가 높은 사람들에게는 겸손은 성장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심리학을 강의하는 도홍찬입니다. 감사합니다.